안녕하세요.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아, 마이크를 풀었네요. 예. 자, 요번에는 또 이어서 또 장난감이 하나 더 와서, 예. 올해 들어 요거 제 생각에는 마지막 장난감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요번에 스노보드 시즌을 전후해 가지고 제가 아, 너무 많이 돈을 써서, 예, 거덜나겠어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음흠. 자, 요것은 뭐냐면은, 아, 자, 제가 사실 가방은 여러 개 있는데, 예, 이 가방을 하나 또 주문해 봤습니다. 주문. 예. 아, 제가 가방이, 제가 사실 스노보드 타면서 그 파켓에다가 뭐 음료수도 좀 넣고, 뭐 이렇게 먹을 것도 좀 넣고, 뭐, 뭐 이렇게 비디오 찍을 거 이렇게 건전지 뭐 이런 것도 넣다 보니까 주머니가 불룩해 가지고, 예, 허리도 잘 안 구부러지고 여기 파켓에다 넣을 자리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좀 불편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 가방 들고 메고 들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걸 되게 불편해 하는데, 근데 사실 그것도 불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걸, 그런 걸 넣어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어, 미국에서는 이 스노보드 타시는 분들이 온 산을 다 휘젓고 다니기 때문에 여기에 뭐 그런 뭐 옷도 막 여벌로 가지고 다니고, 예를 들어서, 예, 뭐 이렇게 스낵이며 음료수 이런 것도 많이 가지고 다녀 가지고 이 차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한국에는 이제 별로 이제 그 리프트에 올라가서 거기 내려오는 길 뭐 이렇게 이렇게 있긴 하지만은 별로 많이 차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한국 분들은 이, 이 가방을. 그래가지고 아무튼 요번에 제가 가방이 있는데 너무 큰 것 같아서 좀 컴팩트한 걸로 약간 작은 사이즈로 해서 한번 사용해 볼까 그리고 한번 주문했는데, 자, 자, 아, 요렇게 생겼네, 요렇게. 예. 음, 요게 그, 음, 음, 미시, 벨, 이거 봐. 델, 델, 델킨, 델킨 미션 프로 십팔 리터짜리 되겠습니다. 십팔 리터짜리. 델킨 미션 프로 십팔 리터. 제가 이십오 리터짜리가 있는데 그게 너무 큰 것 같아 가지고, 예, 십팔 리터짜리로 한번 사봤는데, 어, 이게 그림에서 보니까는 여기 이 트림 요 색깔이 라이트한 블루로 보였는데 여기서는 좀 다크하게 나왔네. 다크하게. 실제로 보는 거는 이래서 달라요. 그래서 사봐야지. 그리고 되게 이게 얇고, 이렇게 얇고, 이게 스노보드용 저 그 가방인 것 같아요. 되게 얇고 여기다 이제 스노보드도 장착할 수 있고, 어, 그런 건데, 뭐 기대했던 바 일부러 조그만 걸로 샀으니까는, 예. 그래서 딱 열어보면은 여기, 예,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되게 좁네요, 진짜로. 예. 별로 많이 들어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많이 들어가 봐야 뭐 이만큼 볼록 튀어나와 봐야. 예. 근데 이 사이즈는 좀 큰데 이 들어가는 건 얼마 안 들어가고, 예. 뭐라고 그래, 로우 프로파일이라고 그래야 되나? 예, 되게 좋은데 뭐 그런 대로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뭐 잔뜩 많이 가지고 다닐 건 아니니까 여기다가 뭐 기권 해봐야 음료수 하나 집어넣고 볼록 튀어나오고 뭐 카메라, 액세서리, 그래가지고 거진 뭐 사실상 빈 거 정도로 뭐 메고 다닌다 봐도 되는데 이게 좀 크기는 크네요. 이게 조금 할 줄 알았는데. 아. 그래도 몇 개 가방을 좀 더 골라, 골라놨는데 이거 돈을 또 무작정 계속 쓸 수도 없고, 예. 그냥 이걸 써봐야 될지 어떨지, 예. 그것이 궁금하네요. 예. 자, 한번 일단 입어보겠습니다. 예, 낀가 보겠습니다. 낀가. 큰가 작은가 좀 관찰해 봐 주세요. 어떤가. 예, 사이즈가. 이 정도면 뭐 스노보드 타는데 괜찮을래나. 좀 이게 이걸 좀 늘켜야 될 것 같고, 조금 늘키고, 이런, 이런 줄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 리프트 거기 걸려 가지고 여기 어디 낑겨 가지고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서 이렇게 해서 목 매가지고 죽을 뻔한 사람도 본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예. 그래서 항상 이게 엄청 위험해요. 이렇게 줄이 치렁치렁한 거. 나중에 이건 다 붙잡아서 치렁치렁한 거 하나도 없이 전부 다 이렇게 해야 돼요, 스노보드 탈 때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디 허리도 쭉 잡아 당겨서, 아, 이건 가운데서 버클을 쪼매는 게 아니라 옆에서 낀가야 되네. 옆에서 불편하게 시네. 이렇게 해서 옆으로, 어, 딱 낀가 하고, 이 옆에 뭔가가 있죠. 예, 요거, 요거는 밑으로 이렇게 좀 내려서, 내려서 낀 거고, 이렇게. 아, 요, 요거, 요거.
그래가지고 앞에다가 뭐 주머니에다 잔뜩 집어넣으니까 배만 불룩 나온 것 같고 아주 모양새가 그냥 안 좋더라고요. 가뜩이나 제가 그 자세가 안 좋아서 스노보드 타는 게 꼭 엉거주춤 해가지고 자세가, 자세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세가 안 나와가지고. 자, 이거를 딱 메고 타면 어떻게 자세가 딱 나올지 어떨지 좀 모르겠는데 좀 보시고, 예, 어떤가 좀 봐주세요. 예. 음흠. 자, 뭐 되게 조그맣고 아주 납작하네요. 그냥 착 붙었네요. 예. 아, 이거, 이걸, 이거를 메고 타면은 뭐 허리 보호대는 사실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예. 델, 델큰, 델큰 미션 프로 요 가방 언박싱을 여기서 그냥 마쳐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네. 음, 질문사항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음, 항상 행복하세요.